저는 지금 카페에 왔는데요. 지금은 한 여덟 시, 오전 여덟 시 정도 됐고, 어제 열 시에 일 마치고 한 오십 분 정도 웨이트 운동을, 어, 지도받았고, 그리고 집에 와서 사십 분 동안 유산소 운동하고, 그리고 밥 먹고 마지막 식사하고 자니까 한 한 시 정도? 한 시 좀 넘었던 것 같아요. 한 시 반 정도 자고 오늘 여섯 시 반 정도에 일어나서, 어, 학교 갈 준비를 하고, 오늘 과제가 있어가지고 과제 조금 보다가 이제 학교 가려고 해요. 이게 지금 한 여섯 시간도 못 자가지고, 어, 체중도 잘 안 빠지는 것 같은데, 뭐 사실은 얼마 안 되긴 했지만 좀 휴식이 많이 필요한데 요즘에 학교 다니느라 좀 일하느라 좀 바빠서 휴식을 제대로 못 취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설날에는 음, 어디 안 내려가니까 좀 컨디션을 좀 유지하고 운동도 계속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번 주에는 월화는 운동을 다 했는데, 어, 오늘 같은 경우에 또 운동을 못 하거나 아니면 늦게 하거나 그럴 가능성이 많아서 내일부터는 운동에 좀 집중을 해서 설날 연휴를 보낼 예정이에요. 어, 오늘은 오전 수업 끝내고 그리고 오후에도 수업이 있어서 좀 기다려야 되는데 그 사이에 식사를 하려고 해요. 어디 들어가서 먹어야 되는데 들어갈 때도 마땅치가 않아서 차에서 그냥 먹고, 어, 좀 과제가 남아가지고 과제하다가 수업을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닭가슴살 칠십 그램, 그리고 원래는 탄수화물 백삼십 그램 먹어야 되는데, 어, 이게 백 그램밖에 안 되거든요. 그래서 그냥 삼십 그램 안 먹고 그냥 이걸로 대체하려고요.
일하러 갔다가 거의 막판에 어깨 운동 한 사십오 분 정도? 사십 분에서 사십오 분 정도 하고 집에 들어와서 유산소 사십 분 타고 있어요. 이제 거의 다 끝났어요. 어제보다가 강도를 조금 더 세게 했더니 땀이 좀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. 지금 보면은 사십 분 넘었네요. 오늘의 마지막 식사입니다. 닭가슴살 칠십 그램, 현미밥 오십 그램 이렇게 먹고 구운 마늘이랑 같이 먹을게요. <laughs> 이제 운동 한 시간 하고 왔고요. 그리고 두 번째 점심 먹으려고요. 닭가슴살 칠십 그램, 그리고 탄수화물 팔십 그램, 그리고 마늘, 스리라차 소스 이렇게 먹을 거예요.
수순이었던 것 같아요.
밤이 쭈쭈이 먹을까?
시간이 지나면. 예. 저 같은 경우도 뭐 보컬 강사로도 일을 했었고 식당에서 뭐 배달도 했었고 이제 공장에서 막노동 같은 것도 하고 그랬었는데 노래도 그래도 좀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를 생각을 해보다가 이제 트로트 가이드 같은 것도 좀 그리고 그렇게 하면서 좀 슬펐던 일이 한 있었는데.
밤이 쭈쭈이? 밤이야. 밤이 얘기 좀 해봐. 밤이. <laughs> 이뻐. 세 번째 끼니인데 뭐가 좀 많죠? 아까 전에 장 보고 와서 이거 샐러드? 이거 샐러드 천 원밖에 안 해서 이거 하나 샀고, 그리고 방울토마토 다섯 개, 그리고 이거 아보카도거든요. 이것도 먹으려고 샀어요. 냉동이에요. 그리고 닭가슴살 칠십, 그리고 마늘 조금 있고 밤호박 이렇게 먹으려고요. 오늘도 일 끝나고 와서 사이클 타고 있습니다. 사십 분이 넘었어요. 사실 보이나요? 안 보일 수도 있어요. 사십 분. 하, 사십 분? 아, 지금 사십 분 보이죠? 사십일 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오늘의 마지막 식사입니다. 탄수화물 오십 그램, 그리고 닭가슴살 칠십, 그리고 구운 마늘이랑 스리라차 소스, 그리고 방울토마토 다섯 개 이렇게 먹을 거예요.